꼬물이들 안녕! 달팽이 키우기로 했다며? 정말 멋진 결정이야. 근데 새로운 달팽이 친구를 집에 데려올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. 바로 사육장에 넣지 말고 천천히 적응시켜야 해. 왜 그래야 하냐고. 음, 생각해보면 우리가 새로운 환경에 가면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. 달팽이도 마찬가지야. 게다가 우리는 이 달팽이가 어떤 환경에서 살았는지, 지금 건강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거든. 그래서 달팽이 인큐베이터라는 걸 만들어서 하루 정도 지켜봐야 해. 자, 이제 달팽이를 데려왔을 때 체크할 것들을 자세히 설명해 줄게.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야. 응애벌레라는 작은 벌레들이 달팽이랑 같이 올 수 있거든. 이 녀석들은 눈에 잘 안 보일 만큼 작아서 자세히 봐야 해. 돋보기로 보면 더 잘 보일 거야. 만약 발견되면 응애벌레 퇴치제와 코코피트를 섞어서 촉촉한 바닥을 만들어줘. 이렇게 하면 일 차 방어선을 만드는 거지. 달팽이 껍데기부터 잘 살펴봐. 깨진 데는 없는지, 이상한 무늬나 변색은 없는지 꼼꼼히 봐야 해. 그 다음엔 눈자루를 확인해. 양쪽 눈자루가 다 있는지, 크기는 비슷한지 봐. 달팽이가 활발하게 움직이는지도 중요해. 너무 느리거나 전혀 안 움직이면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. 달팽이가 밥을 잘 먹는지 보는 것도 중요해. 신선한 채소를 좋아해. 상추나 오이, 애호박 같은 거. 근데 첫날에는 새로운 환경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안 먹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달팽이가 새로운 곳에 와서 긴장할 수 있잖아. 그래서 코코피트로 바닥을 깔아줘. 이게 달팽이한테는 푹신한 침대 같은 거야. 조금 어둡게 만들어주면은 여기서 편하게 쉴 수 있대. 응애벌레 퇴치제가 뿌려진 코코피트를 촉촉하게 해주는 것도 잊지 마. 달팽이를 자주 만지거나 흔들지 마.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이미 스트레스 받고 있을 테니까 어둡고 조용한 안전한 장소에 인큐베이터를 두고 지켜봐 주는 게 좋아. 이렇게 하루 동안 잘 지켜보고 문제가 없어 보이면 그때 네가 준비한 멋진 사육장으로 옮겨줘. 천천히 부드럽게 옮기는 거 잊지 마. 달팽이 인큐베이터 만드는 거 진짜 쉬워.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먼저 집에 있는 플라스틱 양념통 하나 가져와. 크기는 달팽이가 편하게 있을 정도면 돼. 그 다음에 어어핀 몇 개 준비해서 통에 구멍을 좀 뚫어줘야 해. 위쪽이랑 아래쪽에 조금씩. 이게 달팽이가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거야. 자, 이제 코코피트라는 걸 준비해. 이건 달팽이가 좋아하는 바닥재야. 양념통 반 정도 채우면 돼. 너무 많이 넣으면 달팽이가 불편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중요한 건 촉촉하게 만드는 거야. 물이랑 응애벌레 퇴치제를 좀 섞어. 이걸로 코코피트를 적셔줘. 축축하긴 해야 하는데 물웅덩이 생길 정도는 안 돼. 마지막으로 달팽이 먹이. 상추나 오이, 애호박 같은 채소 조금만 넣어줘.
많이 줄 필요 없어. 하루 먹을 만큼만. 아, 그리고 첫날에는 달팽이가 긴장해서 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이렇게 하면 끝. 완전 간단하지? 이제 달팽이를 조심스럽게 넣어주고 하루 동안 잘 지켜봐줘. 우리 달팽이 친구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작은 집이 된 거야. 달팽이 키우는 건 정말 재미있는 경험이 될 거야. 이 작은 친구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신기하거든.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. 멋진 달팽이 집사가 되길 바랄게.